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볍게 걸을 수 있을까? 아니 넘어서도 내 발로 병원에 다닐 수 있을까?
밥 한 끼가 맛있고 사람 만나는 일이 즐거운 노년을 나는 가질 수 있을까?
그런데요, 같은 칠십오 세가 넘어도 삶의 결이 완전히 다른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요, 새벽 공기처럼 맑게 눈을 뜹니다. 굳이 알람이 없어도 아침 여섯 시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한 뒤 산책을 나가십니다. 허리가 편해서 걷는 게 부담이 아니고 밥맛도 좋아서 매 끼니가 즐겁습니다. 무엇보다 가족과 친구를 만나 대화가 살아있고 하루가 기다려지는 분이죠. 반면 다른 한 분은 어떠실까요? 늦잠에서 겨우 몸을 일으키고 시작부터 지쳐 계십니다. 조금만 걸어도 허리와 무릎이 먼저 신호를 보내고 사람 만나는 일도 점점 조심스러워집니다. 나이 들어서 다 그렇지라고 넘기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이런 두려움이 남습니다.
이 상태로 계속 가면 나는 몇 년 뒤 어떤 모습일까?
여러분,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차이는 과연 운일까요? 아니면 몸이 미리 보내는 아주 작은 신호를 알아채고 관리했느냐의 차이일까요? 사실은요, 많은 분들이 큰 병이 오기 전에 이미 몸이 조용히 말합니다.
아직 괜찮다. 아직 회복할 힘이 있다. 아직 백 세까지 갈 체력이 남아있다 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그 신호 일곱 가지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이처럼 칠십오 세 이후에도 일곱 가지 신호를 잘 살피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사실 우리나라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이미 약 팔십이 점 사 세에 이르렀지만 실제로 아프지 않은 기간인 건강수명은 육십오 점 사 세에 불과해 평균 약 십칠 년을 질병과 함께 산다고 합니다. 장기간 병상에 누워 지내는 대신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는 것은 개인의 행복은 물론 사회적 의료 부담을 줄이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오래 살 것인가 보다 어떻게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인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의 다양한 연구 결과는 유전보다 생활 습관이 장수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덴마크 쌍둥이 연구 결과 수명의 약 이십 퍼센트만이 유전으로 결정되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생활 습관과 환경에 따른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백 세 시대에 살아남는 길은 생활 속 작은 신호들을 챙기는 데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신호는 생체 리듬이 건강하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알람 없이 아침 일곱 시 이전에 개운하게 잠에서 깨는 사람은 몸 전체의 시계가 정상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매사추세츠 제너럴 병원 연구팀은 고령자의 생체 리듬은 쉽게 무너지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생체 리듬이 깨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만성 피로와 우울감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몸이 가볍고 바로 움직일 수 있으며 맛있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다면 자율신경과 호르몬 조절 기능이 잘 작동하는 징후입니다. 이는 곧 혈압, 혈당 조절력이 좋고 면역력이 높은 상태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아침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진다는 것은 하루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가장 기본적인 장수 신호인 셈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감정의 파도가 잔잔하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크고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만성 염증을 일으켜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성 표지자를 높이고 면역 균형을 깨뜨려 몸이 질병에 더 취약해지게 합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분비를 낮춰 면역력을 지켜줍니다. 예를 들어 연구에 따르면 감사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코티솔 수치가 약 이십삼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이렇게 심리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면 우울이나 불안에 빠질 가능성도 줄어듭니다. 실제로 장수자의 연구를 보면 백 세까지 살면서 우울증이나 치매 같은 신경정신질환에 잘 걸리지 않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마음의 평정과 감사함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해줄 뿐 아니라 만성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체계를 보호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핵심 요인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장 건강이 좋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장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이 균형을 이루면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대사 기능이 활발해집니다. 실제로 네이처 리뷰 논문에 따르면 백 세 이상 장수자의 장내 미생물은 젊은 사람과 비슷한 젊은 장 환경의 특징을 보였습니다. 즉, 유익균이 많고 염증을 일으키는 병원균이 줄어든 장내 균총은 노년에도 뇌 면역 대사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한국에서는 장수하는 노인들이 매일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을 즐겨 섭취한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백세인의 식단 분석 결과에 따르면 이들은 콩 발효식품과 채소 발효식품을 매일 먹어왔는데 이런 식품이 비타민 비를 비롯한 각종 영양을 공급해 장 건강을 돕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평소 꾸준히 발효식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먹어 장내 균형을 맞추면 규칙적인 배변을 돕고 대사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화가 원활하고 매일 자연스러운 배변이 있다는 것은 몸속 독소 배출이 잘 되고 염증이 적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즐겁다는 것입니다. 친구나 가족과 주 일 회 이상 대화하고 대화 후에 기분이 좋아진다면 뇌가 여전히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활발한 대화와 사회적 활동은 전두엽과 해마를 자극해 치매를 예방하고 인지 능력을 유지시켜줍니다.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는 강한 사회적 연결이 전 생애에 걸쳐 건강을 보호하며 조기 사망 위험을 줄인다고 강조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인간관계가 돈독한 사람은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심혈관 뇌질환 위험이 감소하지만 반면 외로움과 고립은 뇌졸중, 심장병, 치매 위험을 높이고 조기 사망률도 높인다고 합니다. 미국의 대규모 조사에서도 노년기의 고립감이 증가하면 치매 발생률이 높아진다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처럼 가족, 친구와 웃으며 대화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생활은 뇌와 마음의 활력을 지켜줍니다. 실제로 세계의 장수 지역 사람들도 종교 모임, 친목 모임 등 강한 공동체 의식을 가지며 살아온 것이 장수의 비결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평소 의욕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뭐라도 하나 해볼까?
이 한마디가요, 사실은 칠십오 세 이후 장수를 예고하는 아주 큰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의욕은 단순히 성격이 아닙니다. 뇌가 살아있고 몸이 회복할 힘이 남아있다는 표시입니다. 의욕이 있는 분들은 작은 일도 스스로 결정합니다. 산책은 십 분만, 물 한 잔 더, 밥은 천천히. 이 작은 선택들이 매일 쌓여서 결국 오 년, 십 년 뒤 삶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의욕이 꺾이면요, 통증이 생겨서 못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움직이지 않으니 통증이 더 커지고 사람을 피하게 되고 생활 반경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렇게 악순환이 시작되죠. 그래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내일 아침에 기대되는 작은 일이 하나라도 있으신가요? 그게 있다면요, 여러분은 이미 장수의 길 위에 서 계신 겁니다. 오늘은 멀리 가지 마셔도 됩니다. 아주 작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의욕은 작아 보여도 결국 태산을 움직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섯 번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에서 다섯 가지 신호를 하나씩 살펴보며 아, 나도 해당되는 게 있네 하고 고개 끄덕이신 분도 계실 거고
나는 아직 부족한데.
하고 마음이 살짝 무거워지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건강은 음식이나 운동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마음의 온도가 몸의 속도를 바꾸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장수 신호는 이것입니다. 화를 잘 내지 않고 긍정적 마인드와 낙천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휙 올라오는 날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칠십오 세 이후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화를 안 내는 게 아니라 화를 오래 붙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는 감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몸에 흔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흥분하면 심장이 빨리 뛰고 혈압이 오르고 근육이 굳고 잠이 흐트러집니다. 이게 반복되면요, 결국 몸이 먼저 지치죠. 반대로 낙천적인 분들은 문제가 없어서는 아닙니다. 문제가 생겨도 이렇게 바꿔 말합니다.
그래, 이 정도면 다행이지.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이 한마디가 몸을 편하게 만들고 회복력을 키우고 하루를 다시 살아나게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서 아마 이런 마음이 드셨을 겁니다.
결국 건강은 몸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맞습니다. 같은 음식, 같은 약을 먹어도요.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노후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신호는 누구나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주 작지만 인생 후반을 통째로 바꿀 만큼 강력한 힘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하루를 마치고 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도 그래도 괜찮았네.
사실 이 마음이요. 칠십오 세 이후 건강한 장수를 예고하는 아주 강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단순히 착한 마음이 아닙니다.
감사는 뇌가 부족함이 아니라 가능함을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같은 하루라도 불평이 많은 날은 몸이 먼저 긴장합니다. 숨이 짧아지고 어깨가 굳고 잠도 얕아지죠. 반대로 감사가 자연스러운 분들은 다릅니다. 큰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작은 것에서 빛을 찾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밥 한 숟갈, 햇빛 한 줄기, 안부 전화 한 통. 이 작은 감사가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고 몸의 회복력을 깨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딱 한 가지 무엇에 감사하실 수 있을까요? 그 한 가지가 쌓이면요, 남은 인생의 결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백세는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이런 작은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물론 이 신호들이 모든 경우에 절대적인 공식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첫째 신호를 놓치고도 의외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반대로 모든 지표가 좋아 보여도 유전적 요인이나 돌연변이에 의해 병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명확합니다. 유전자가 노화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작습니다. 덴마크 연구처럼 유전적 요인은 수명의 약 이십 퍼센트에 불과할 뿐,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우리가 일상에서 선택하는 식습관, 운동, 생각 같은 생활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백 세까지 사는 힘은 결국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 신호가 잘 보이지 않는다고 속단하거나 체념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살펴본 건강 신호들은 대부분의 장수자에게서 공통적으로 관찰된 특성들이기에 우리가 이를 의식적으로 키우면 충분히 생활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칠십오 세 이후에 나타나는 일곱 가지 건강 신호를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이제 다시 도입부의 두 분 이야기로 잠깐 돌아가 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이 자연스럽게 떠지고 마음이 비교적 편안했던 첫 번째 분은요. 거창한 비결이 있어서가 아니라 작은 신호를 귀하게 여기고 생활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분이었습니다. 반면 피곤하고 우울한 채로 하루를 힘겹게 시작했던 두 번째 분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나이 탓이지 하며 자꾸 미뤄두고 지나쳐온 분이었죠. 그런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오늘부터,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조금씩만 실천해도요. 둘째 분처럼 버티는 하루가 첫째 분처럼 살아나는 하루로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장수 비결이 꼭 정원의 묘목을 기르는 일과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물을 하루 건너뛰었다고 당장 나무가 쓰러지진 않지만 관심을 놓는 순간 새싹은 서서히 힘을 잃습니다. 반대로 매일 흙을 조금 다져주고 물을 주고 햇빛을 보게 해주면요. 어느새 뿌리가 깊어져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됩니다. 우리의 건강도 똑같습니다. 감사하고 웃고 걷고 규칙을 지키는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과 마음에 튼튼한 뿌리가 내려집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태산도 무너뜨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 자체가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아주 작은 행동 하나만 선택해 보세요. 내일 아침엔 알람 없이도 가볍게 일어나 창가에 서서 햇볕을 쬐며 스트레칭을 해보시고요. 오늘 밤엔 잠들기 전에 감사한 일 세 가지만 떠올려 보셔도 좋습니다. 또 오래 연락 못한 가족이나 친구에게 따뜻한 문자 한 통을 보내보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쌓일수록 여러분의 하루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수신호 혹은 내일부터 실천해 보고 싶은 습관이 무엇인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또 다른 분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유익한 정보로 꾸준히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활기찬 노년을 향해 오늘 한 걸음 함께 내디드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